응아 싸는 표정 구경해야지. 뭐 하는데 거기서? 응아 동생 쳐다보지 마. 부담스러워. 구찌 재밌어?
샤워 한번 했을 때
구찌 응아 싼다. 응아 싸는 거 구경해야지. 응아 싸는 표정 구경해야지. 아, 얼굴 표정 귀여워서. 귀여워. <laughs> 표정 너무 귀엽네. 에이, 엉덩이 보여주지 말고.
보세요? 나오지도 않는데 천방 장난하나.
<laughs> 아, 귀여워. 신났죠? 요즘 산책을 제대로 못해가지고. 지야, 뭐 냄새가 그렇게 나? 어, 얘 또 싼다.
많이 먹었네?
아니, 구찌가 요즘 좀 나눠서 싸.
왜?
몰라. 안 좋은 건 아니지 않을까? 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 아, 뭐 하는데, 거기서? 와. <laughs> 어? 뭐 하시는데? 재밌는 거 있어? 환기시켜놨더니 좋지? 같이 놀자. 응?
샤워 좀 할까? 비비야? 너 털 많이 빠지던데? 목욕 한번 할까? 죽을 것 같은데?
요 발도 어딜 갔다 왔는지 발도 까매.
위층이지 뭐.
발이 까매, 방망이가.
음.
어디서 뭘 했는지
어째 어찌 위층.
발이 새까매.
누가 봐도 위층.
어디서 뭘 한 거야, 너? 응? 귀여워. 앉아.
아니, 월요일에 시켜야 될 것 같아.
옳지.
네.
비비 왜 그래? 얼른 와. 간식 먹자. 앉아, 구찌. 음, 간식 많이 사왔어. 잠깐만, 앉아. 앉아. 어, 강아지 이거 주고 줄게. <laughs> 구찌 앉아. 어. 나나가 좋아하는 빵. 나나 간식 안 먹을 거야? 어?
구찌야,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냐? 응? 구찌 앉아. 제발 앉아. 앉으라고. 옳지. 옳지. 비비 안 먹을 거야? 왜 얘네 안 온대? 나나야, 이거 먹자. 얼른 추루. 나나 좋아하는 거 빨리 와. 나나, 추루, 빨리 와. 이쁘나. 구찌야, 앉아. 정신 차리고. 사이좋게 먹어. 영아, 동생. 영아, 영아 동생. 영아 동생. 이쁜아, 이쁜이 좋아하는 빵 사왔거든. 이쁜이 내일 검사 맡으러 가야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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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지금 나는 빵을 좋아해. 응? 빵순이, 빵순이. 구찌야, 구찌 앉아. 구찌, 안 돼. 구찌 많이 먹었잖아. 구찌 저리 가. 구찌 저리 가. 쳐다보지 마. 너무 더러워. 안 돼. 더 먹고 싶어? 어떡해. 응, 끝. 이제 그만 먹자. 응, 그만.